안녕하세요. 자동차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 본점입니다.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번 분위기의 주인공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쌍용자동차의 마지막 역작 토레스입니다.
토레스의 실내는 쌍용차답지 않게 트렌드를 반영하여 최소화된 물리 버튼, 수평형 레이아웃의 디자인으로 현대적입니다. 상위 트림인 티 세븐으로 순정 엠비언트가 도어에 일체형으로 있었지만 광량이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광량이 아쉽다 했는데 영상에선 왜 훌륭할까요? 저희 야무진 튜닝에 엠비언트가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비노출 엠비언트 시공 방식으로 라인을 완전히 매립하여 순정 라인과 함께 연출력이 더해지면서 두께감이 확 살아나게 됐습니다.
정밀한 가공을 통한 공간에 맞춰 라인을 직접 제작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완벽한 순정 컨디션으로 인해 원래 순정이 이렇게 밝았나 생각하실 겁니다. 도어는 이제 충분히 매력적이니 전면 분위기를 바꿔봐야겠죠? 순정 라인 대시보드 상단도 야무지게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순정 라인을 그대로 탈거하여 제이 제품으로 교체하기 때문에 라인 컨디션은 순정 그 자체입니다.
이렇게 아쉬운 순정 라인은 완벽한 컨디션의 확장 시공으로 대시보드는 광량 업그레이드를 통해 밝기를 세 배 이상 끌어올렸습니다. 선택하신 모든 부위는 케이씨 인증 모듈을 통해 토레스의 순정 모니터에서 모든 설정이 풀 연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육십사 색 단색 모드와 과속 카메라 과속 경고 연동 외에 seven cross 모드와 welcome goodbye ceremony가 추가됩니다. 이렇게 확실한 시공으로 완성되는 야무진 튜닝의 토레스 엠비언트, 너무 매력적이죠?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엠비언트의 진정한 매력은 직접 보시는 겁니다.